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최고를 위한 최선의 선택 이장욱입니다. 이번 강의는 How to 수능 1등급 챕터 14 1등급 실전 완성 모의고사 2회인가요 벌써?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9월 평가원 32번 빈칸인데 딱 보니까 뭐 빈칸이 딱 지문에 초반부에 있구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읽어나가면 되잖아. 빈칸을 포함하고 있는 문장을 먼저 읽을 필요가 없잖아. 그쵸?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빈칸 문장이 첫 문장이 아니라 두 번째 문장이죠. 그러니까 첫 문장은 어느 정도 도입 부분이고 두 번째 빈칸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이 TS, Topic Sentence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괄호 열고 빈칸 포함 문장에서 괄호 닫고 여기를 딱 정리를 먼저 나만의 메모로 하도록 하겠다 이거지. 너도 한번 해봐. 그게 어느 정도는 지문을 체계화된 상태에서 답을 찾는 독해를 하게 해주고, EBS 교재 공부할 때도 지문의 초반부를 너만의 메모로 정리를, 비단 이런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의 빈칸이 아니더라도 지문의 초반부를 정리하는 그 자체가 여러 가지 부작용을 없애줘요. 예를 들면은 지문의 후반부를 읽을 때 앞 내용이 머릿속에서 증발된다든지, 아니면 한 문장 한 문장 꾸역꾸역 해석을 했는데 내용이 뭔지 모르겠다라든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부작용들이 조금씩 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초반부, 글의 순서 같은 유형에는 제시문, 문장 삽입 같은 유형에는 2번 선지 앞까지, 빈칸 문제는 초반부 해도 되지만 빈칸 포함하고 있는 그 문장, 주제 제목 요지 주장하는 바는 지문의 초반부 한 두 문장, 길면 첫 문장이 길면 한 문장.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조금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한 부작용을 극복해 나갈 수 있어요. 좀 샜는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spend a moment. 자, 좀 한 몇 분 정도 써볼게. 뭐 이런 거야. 아이디어에 대해서. Adjust to 하면은 이렇게 적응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정신적인 오리엔테이션은 성향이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정신적 성향에 이게 적용을 해보는 생각, 이거에 좀 어느 정도 시간을 써보자, 이렇게 되는 거지. 한마디로 정리하세요. 아, 타인의 정신적 성향을 거기다가 한번 맞춰보자라는 얘기는 성향을 한번 고려해보자. 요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할 수 있어. 첫 문장이야. What I mean, 내가 의미하는 건 말이지. 이와 같아. 이 문장 자체가 equal이잖아. 그지? Equal. 내가 얘기하는 건 말이지. 이거야. 이러면서. At any moment, 언제든지 어떤 사람은 빈칸을 가지고 있지. 이거 한번 해보면은 이 어떤 사람은 삑을 has 가지고 있지. 가지고 있음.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그러면 너는 지문을 읽으면서 타인의 정신적 성향을 한번 생각해 봤더니 모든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도대체 뭘 가지고 있을까? 이게 판단이 된다는 거죠. 이거 찾으면 돼. 답을 찾는 독해를 하셔야 된다고 항상. 예. 다음 문장. 어떤 사람이 인지를 해. 그 사람이라는 얘기는 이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그 사람은 이걸 인지를 해. Rather than that. 저거라기보다는 VS죠. 그 다음에 she는 the person을 받았어. he라고 해도 돼. 글 쓴 사람 마음이니까 너가 해야 되는 건 이 she가 여기 the person을 받는 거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걔는 있잖아. feeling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하지. one에 대해서. VS, rather than 항상 VS야. 다른 사건의 측면이라기보다는. 여기까지 읽은 거예요? 그럼 뭐야? 각자의 어떤 notice, 인지, 어? 그 다음에 다 다른 생각, 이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빈칸 바로 다음 문장에서 여기 이걸 인지해 저게 아니라 뒤에는 어떤 감정을 갖고 있고 말이지 판단을 하는데 이런 판단을 해. 저런 판단이 아니라. 그러니까 각자의 notice가 있고 다 다른 생각 하나 더 적을까? 네. 판단, judgment라고 했으니까 이런 걸 갖고 있다. 벌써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서 이렇게 먼저 선지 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지문을 다 읽을 때 읽으면서 너가 지문에서 긁어와야 돼. 이걸 기준으로 삼고 선지를 비교해야 된다고. 그래서 만약에 she가 hungry야. For example은 equal이라고 그랬어요. hungry야. 물론 당연히 앞으로 보내는 거죠. 걔는 notice 할지 몰라. notice 나와 있잖아. 가게가 groceries 식료품을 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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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한다는 얘기야. 그냥 지 생각이다 이거야. Her friend는 있잖아. 인지를 해. 그 가게가 shop이 it이죠. 그 가게가 신문을 판다 이렇게 인지할 수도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notice가 다 다르다는 얘기죠. 어때? 너가 적은 거 어느 정도 술술 풀리고 있는 거지. 이게 지문을 자꾸 장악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다음 장. 만약에 she가 short of money, 돈이 없어. 돈이 좀 부족해. 그러면 she는 있잖아. resent, 분개하다 이거냐. 빡칠지 몰라 이게. 그 과일값 overprice 아니야? 이렇게 빡치기 칠지 모른다 이거야. Meanwhile, 한편 VS야. 친구는 유혹받음을 느낄 수 있지. Juicy peaches, 예, 복숭아 이런 거에 의해서. 어때? 가격을 신경을 안 쓴다는 얘기잖아. 너가 돈이 없으면 가격을 신경 쓰고 그렇지 않은 친구는 다른 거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다 이거야. 다음 장. In one sense, slash 어느 면에서 two friends는 경험하고 있어 똑같은 가게를. 그리고 그 내용물을 똑같은 거를 지금 경험하고 있지만 그들은 여기 있네. 여기 상당히 다른 경험을 하고 있다. 그 샵에 대해서 이거야. 같은 샵을 경험하고 있는데 그 샵에 대한 경험이 달라. 이게 무슨 말이야? 샵은 객관적인 물건이잖아요. 물체, 장소고. 그 샵에 대한 다른 경험을 하고 있다의 그 다른 경험은 인지를 얘기하는 거잖아. 현상이나 사물이 아니라. 뒤에 더 극단적인 경우가 발생하는 게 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things를 이해를 했어. 특정하고 개인적인 방식으로. 이거죠. 이 경험은 이해의 경험이라고 할 수 있지. 예를 들면은 어? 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시네마를 샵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거지. 시네마. 헷갈리는 거지 이렇게. 이해돼요? 사물이나 현상, 장소가 아니라 이해, 생각. 여기 있잖아. 자, 각자의 notice라고 그랬어. 사물이나 현상, 장소가 아니라. 그리고 다 다른 생각과 판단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서 comprehend가 핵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앞문장 다시 볼까? 같은 샵을 경험했는데 그 샵에 대한 다른 경험을 했다. 여기서 같은 샵을 경험했다의 샵은 현상, 상황, 장소, 눈에 보이는 실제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의 극악의 다른 경험을 했다는 거는 여기에 이해를 다르게 했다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너가 아까 여기에 딱 네 글씨로 쓴 요 내용이 답이구나라고 확신을 하게 되는 순간이 오는 거지. Got it? 자, 그래서 선지 choice 갑니다. 어떤 사람은 욕구를 갖고 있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욕구를 갖고 있다. 지문에 없는 내용이야. 무관이고요. Point of view는 관점이죠. 관점을 갖고 있다. Similar to는 유사한이지. 유사한 관점을 갖고 있다. 타인의 관점과, 이거는 타인의 관점과 다른 관점을 갖고 있다니까 이거 불일치라고 할 수 있죠. 지문의 내용이 일치 불일치가 안 맞아. 그 다음에는 개인의 선호를 갖고 있다. 어, 다 다르다는 얘기인가? 살짝 여기에 어느 가게를 쇼핑하는지에 대해서 선호가 아니라 사고가 다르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리까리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예시의 소재로 등장한 어구, 예시의 소재로 등장한 어구를 포함하고 있는 선지는 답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왜죠? 빈칸 포함 문장은 TS 주제문이니까 일반화가 기본 개념이야. 그 다음 특정 take를 가지고 있다. 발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 다음 전통에 집착 꺼지고요. 이 어떻게 해야 돼? 특정한 take를 갖고 있다. 요거 잘 못해도 여러분들이 위기관리 능력이 있어야 돼. 특정한이라는 얘기는 개별적으로도 다르다는 얘기잖아. take는 받아들이는 거죠. 무엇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특정한 take를 갖고 있다. 이 받아들임은 인지, 응? 그 다음 판단, 이해, 이걸 이 받아들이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일반화할 수 있는 개념이 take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빈칸 문장은 TS고 항상 구체화된 개념이 아니라 일반화된 개념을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기 때문에 예시의 소재로 등장하는 걸 포함하고 있는 선지는 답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4번 딱 choice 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네.